어, 이번 시간에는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 컴퓨터에 대해서 계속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우리는 사람과 컴퓨터가 아주 유사하다고 했죠. 어, 사람의 육체는 컴퓨터에서 하드웨어, 사람의 정신은 어, 소프트웨어와 어, 유사한 개념으로 이해할 수 있다고 했어요. 지난 시간에 우리 하드웨어를 배웠죠. 이번 시간에는 바로 어, 소프트웨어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다시 한번 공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소프트웨어 어, 한번 무엇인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 소프트웨어. 예, 소프트웨어는요, 어, 우리가 컴퓨터의 하드웨어를 동작시키기에 쓰여지는 명령어의 집합입니다. 명령어의 집합이고요. 어, 다른 말로는 우리가 프로그램이다, 프로그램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소프트웨어는요, 크게 두 가지로 다시 나뉩니다. 어, 하나는요, 써볼게요. 시스템 소프트웨어. 시스템 소프트웨어가 있고요. 또 하나는 음, 응용 소프트웨어가 있어요. 자, 시스템 소프트웨어는요, 어, 하드웨어를, 어, 하드웨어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지시, 그리고 제어하기 위해서 어, 쓰여지는 어, 소프트웨어를 말합니다. 그래서 한번 써볼게요. 하드웨어를 어, 관리하고 지시하며 제어한다. 그래서 사용자의 편의를 제공하는 역할을 하는 그러한 소프트웨어가 시스템 소프트웨어입니다. 자, 그럼 이런 시스템 소프트웨어는 어떤 것들이 있느냐 하면 다시 두 가지로, 어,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어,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운영체제라고 하는 거예요. 운영체제. 잘 모르겠죠? 어, 운영체제는 영어로는 Operating System이라고 해서 어, Operating의 O, 시스템의 S를 따서 오에스라고 부릅니다. 음, 그리고 언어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컴퓨터 프로그램을 위해서, 프로그래밍을 하기 위해서 쓰여지는 프로그램이 언어 프로그램이 있고요. 그 다음에 컴퓨터를 어, 관리하기 위해서 일반적으로 쓰여지는 유틸리티 예, 프로그램이 있어요. 자, 이와 같은 것들이 바로 시스템 소프트웨어인데, 어, 예를 들어야지 좀 여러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운영체제에는요, 어, 윈도우즈라는 게 있어요. 윈도우즈. 여러분 많이 들어봤죠? 윈도우 이렇게 많이 부르는데 윈도우, 엠에스 윈도우죠. 그 다음에 리눅스, 그리고 유닉스 이런 것들이 있고, 그 다음에 애플에서 만든 어, 컴퓨터인 맥킨토시에 쓰여지는 맥 오에스라는 것도 있습니다.
어, 그리고요, 여러분들 어, 스마트폰도 어, 컴퓨터인 거 알고 있죠? 예, 스마트폰도 컴퓨터라고 우리가 할 수 있는데 이 스마트폰도 어, 바로 운영체제 오에스를 가지고 있어요. 스마트폰에 쓰여지는 오에스에는 음, 아이폰에는 아이오에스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잘 쓰고 있는 린, 어, 안, 갤럭시 같은 경우에는 어, 안드로이드라고 하는 안드로이드라고 하는 예, 이러한 오에스 운영체제를 어, 스마트폰에서는 예, 사용을 하고 있다 하는 것도 여러분 참고하면 좋겠고요. 언어 프로그램에는 프로그래밍 언어죠. 그래서 베이직이라고 하는 프로그램도 있고요. 여러분 혹시 들어봤나요? C 언어 그리고 자바 이런 것들이 언어 프로그램으로 이용되고 있고요. 유틸리티 프로그램에는 음, 여러분도 알집 들어봤나요? 예, 알집 같은 예, 이런 프로그램들 예, 파일 압축에 쓰여지죠. 압축에 쓰여지고 해제시키는 파일, 파일을 압축을 하고 해제하는 프로그램. 그 다음에 어, 혹시 바이러스 백신 들어봤죠? 대표적인 게 우리나라에는 어, 브이쓰리가 쓰여지고 있습니다. 그쵸? 예, 브이쓰리 또는 뭐 어, 알집과 같은 회사인 알약이라는 뭐 이런 백신도 있죠. 여기는 알집 예, 이런 것도 있고요. 예, 이런 것들이 바로 유틸리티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시스템 소프트웨어가 말고요. 어, 다음으로는 응용 소프트웨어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응용 소프트웨어는 어, 이 응용이 영어로는 어플리케이션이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어, 컴, 컴퓨터를 사용하는 사용자가 실질적으로 컴퓨터를 통해서 얻고자 하는 결과물을 얻는 것들인데요. 어, 목적에 따라서 한번 구분해 본다면 교육용, 그 다음에 일반 업무용, 모용, 그리고 예, 특수 목적, 어, 특수 업무용, 어, 그 다음에 통신용, 예, 그 다음에 오락용. 뭐 오락용은 쉽게 뭐 게임 같은 거 이런 것들이 있겠죠. 교육용이라면 우리 학교에서 쓰는 뭐 전자교사 교과서 같은 거, 어, 그리고 학습용 뭐, 뭐 소프트웨어, 그리고 여러분들 성적 처리할 때 쓰는 프로그램도 있어요. 성적 처리 뭐 프로그램 이런 것들이 교육용이 될 수 있고, 어, 어, 일반 업무용에는요, 음, 여러분들 워드 작업하죠. 워드 한글과 뭐 컴퓨터에서 만든 음, 워드 프로세서, 그리고 뭐 스프레드시트 들어봤나요? 대표적인 게 엑셀이 있죠. 그리고 어, 학교나 또는 병원, 예, 은행, 음, 뭐 또 역에서도 쓰는, 또 일반 회사에서만 쓰는 이러한 특수 업무용 예, 프로그램도 있어요. 자, 이런 것들은 어, 바로 응용 소프트웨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어, 이러한 것들은요, 스마트폰에도 또 이용되는데요. 스마트폰에서는 이와 같은 것들을 뭐라 부르냐? 스마트폰에서는, 스마트폰에서는, 스마트폰도 컴퓨터라고 했잖아요.